안녕하세요 여러분. 오늘은 우리가 식당놀이를 해볼 거예요. 오늘은 무슨 사람은 없고 저랑 인형놀이를 해볼 거예요. 인형놀이라고도 할 수 있죠. 식당놀이는 저 혼자 어제 엄마하고, 아니 엄마는 아니다. <laughs> 뭐지, 놀이하고, 그죠, 뭐지, 사장님하고 해볼 거예요. 자, 손님은 밀크 초코. 오케이. 자, 손님들이 이제 들어올 거예요. 안녕하세요. 귀여운 손님들이네. 아이고, 귀여워. 너희들 왜 혼자 왔니?
아, 엄마가 혼자 오라 했어요.
그래? 귀여워. 자, 얼굴 보여드릴까요? 자, 잠시만요.
너무 귀엽죠?
자, 말해볼까? 몇 살이야, 초코는?
저는
얘가 초코?
저는 6살이에요. 혼자 왔어요.
얘가 밀크?
저는 7살이에요. 안녕하세요.
자, 7살, 8살, 아니, 7살, 6살. 너무 귀엽죠? 왜 혼자 왔어요?
아, 엄마가 혼자 오라고 했어요.
착하다. 자, 그럼 지금 바로 고고싱 해볼까요? 자, 메뉴판 드릴게요. 여기 얌얌식당. 자, 여기 뭐뭐뭐 있냐면, 지금 여기서 함박스테이크가 좀 잘 나가고 있어요. 밥 먹을 시간이에요. 어서 오세요. 여기 시금치도 있고, 여기 딸기도 있고, 여기 물고기도, 아니 생선도 있고, 여기 감자도 있고, 아, 여기 함박스테이크는 없네. 야, 콩도 있고, 콩.
마지막으로 밥 반찬 냠냠 짭짭 먹을 수 있어요.
아, 저는 우리 귀염둥이 밀크.
우리 귀염둥이 밀크는 뭐 먹고 싶어요?
밥이야, 밥, 밥, 반찬.
초코는 뭐 먹고 싶어요?
생선, 감자 먹고 싶어요.
오, 좋아요, 좋아요. 자, 만들어. 고고 싱! 가볼까요? 꼭! 자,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. 따라오세요. 여기 새소리도 엄청 잘 들려요. 우리 귀요미들은, 우리 초코밀크는 놀이방에서 놉시다. 고! 가보시죠.
너무 재밌겠네.
아이고. 자, 놀이방. 놀이방이었어요. 밀크초코 그네 타고 있으세요. 자, 밀크초코가 뭐 하는지 보여드릴게요. 점프할 수 있을까요? 하나, 둘, 셋. 밀크초코가 그네를 열심히 타고 있어요. 잘 안 보이는데.
근데 재밌어요. 저도요.
자, 그네를 제가 밀어드리겠습니다. 우리 그동안 만들어볼까요? 집에서 이 놀이 동생이랑 하면 진짜 좋을 것 같아요. 이게 또 유튜브에 나오는 거라 별 걱정 없어요. 자, 뭐 한다 했지? 밥부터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. 진짜 밥처럼은 아니고, 자, 먼저 쌀을 여기에 쌀이 있어요. 하고 이제 여기 물을 하면 돼요. 여기서 또 물을 해야 돼요. 장난감이니까 괜찮겠지. 여기 이제 조심조심 물만 이렇게 딱 부어주고 이제 가스레인지에 해야 되는데 가스레인지가 좀 더럽네요. 바로바로 정리를 해보겠습니다.
바로바로 정리 끝! 자, 이제 그러니까 이제 쌀을 부글부글 끓고 있네요. 숟가락으로 잘 저어주면 완성! 밥 먼저 해드릴게요. 반찬도 이제 만들어 볼게요. 고고싱. 제가 밀크초코도 하나하나씩 데리고 와야 되거든요. 기다려보세요. 먼저 귀염둥이 밀크부터. 밀크를 보러 갈까요? 뿅! 자, 밀크로 이동할게요.